안녕하세요, 깡파리입니다. 오늘 일요일인데 하늘에서 비가 조금씩 날려요. 그래서 좀 심심해서 우리 친구를 내가 또 불렀어요. 친구야, 탐석 가자. 그러니까 또 <laughs> 총알같이 왔습니다. 저 뒤에 보이죠? 저 파란 옷 입고 있는 그 친구가 친구입니다. 근데 와서 이제 여기 뭐 우리 동네니까 가까운 데니까 뭐 멀리 못 가요. 왜냐면 지금 하면 12시 됐어요. 밥 먹고 김밥 두 줄 사갖고 하나씩 먹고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한 1시간, 2시간 정도 영상 한 편 찍어 가려고 요 계곡에 요 뭐야 여기 좀 들어왔어요. 근데 물때가 너무 많이 끼었어. 보이죠? 이렇게. 그래도 한번 싹 훑어보고, 또 호피석은 사실적으로 이 정도 되면 찾기 힘들어요, 사실적으로. 그런데도 그냥 호피석 아니래도 다른 거 뭐 한번 탐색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찍어 가겠습니다. 그래서 차돌 하나를 빼 올렸어요. 아, 이거 어때요? 색깔 좋죠? 1인 경하천에서도 이런 돌이 나와. 아, 이거는 인상석 같기도 하고 좀 특이하죠? 아주 반들반들한 이런 돌이 사실적으로 나옵니다. 여기도. 이렇게 호피석이 나왔으면 좋은데, 이거 봐봐요. 차돌이 이렇게 나와. 이거는 호박돌 같기도 하고 차돌 같기도 합니다. 근데 이 정도는 차돌이야. 호박돌은 요거보다 좀 질이 그 뭐야 좀 거칠어와. 근데 요거는 아주 호피석 같이 매끈매끈매끈합니다. 근데 요거 인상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 코고 눈이고 눈, 요거 입 딱 하고 어때요? 아주 저를 보고 있나? 안 보고 있나? 아, 그러면 독수리 같기도 하고, 독수리 주둥이 갖고 눈하고 딱 째려보는 것 같아. 아주 멋있죠? 예, 여기도, 예, 차돌 있고, 여기도 차돌이 있고, 요거 차돌이 이렇게 깔끔해. 이렇게, 물을 한번 이어볼까? 이렇게, 방호피 같이 이렇게 차돌이 이렇게 매끈매끈합니다. 진짜 여기에 차돌이, 저런 차돌이 나와? 한번 더 찾아볼까? 더 올려놓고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런데, 저런 매끈매끈한 돌이 나오기가 쉬운 게 아닌데, 여기서 요거 한 점을 봤습니다. 요것도 보고 또 좋은 거 있으면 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 1시간 탐색을 했는데요. 호피석은 지금 하나도 발견 못하고, 요렇게 탐색했어요. 요거 백호피, 아, 백호피가 아니고 참, 백차돌. 예, 백차돌. 아까 요 영상을 찍은 거 보여드렸고, 야, 요거 봐, 요거. 요런 돌들이, 예, 차돌인데, 이렇게 수마가 잘 돼갖고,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아, 이것도 이렇게 또 수마 잘 된 돌이 여기서 나와.
아, 이 남한강에서 나오는 돌같이 이렇게 뺀질뺀질한 돌이 여기서 지금 내가 몇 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를 주웠어요. 예, 호피석은 아직도 발견을 못했고, 그냥 이거는 갖고 갈 거는 안 되고, 그래서 호피석 없어도 이렇게 이런 돌이 나온다는 거. 요 개울에 와서 이렇게 탐색해서 물에 씻어서 이렇게 봐도 괜찮아요. 아주 멋있죠? 아주 이것도 호피석 못지않게 강한 돌이에요. 차돌이. 예? 강한 돌이야. 이게 굴러가갖고 이렇게 이게, 수마가 된다는 게 대단한 거야. 이렇게 반들반들한 돌. 제가 지금, 예, 수마가 잘 된 반들반들한 돌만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올려놨어요. 예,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최고 마음에 드네. 이거는 남한강에서 나오는 돌 같아. 이렇게, 이게 있는데 굴러다닌다는 거. 자, 그렇게 수마 돼갖고, 잘 돼갖고, 한 1000년 후에 보자. 그래. 어이구, 착해. 예, 요것도 옆에 놔주고, 친구들하고 같이 또 이렇게 놔둬야 또 얘들이 또 저들끼리 또 저 이뻐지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야 경쟁이 생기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여기다 다 같이 이렇게 놓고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또 저 밑에 가서, 예, 너들 친구들 호피석을 탐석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있어. 바이. 자, 이제 또 내려가겠습니다. 이런데도, 예, 돌들이 이리 많죠. 이제는 지금 풀이, 이제는 8월달이, 오늘이 8월 1일인데 8월달 넘어가면 이제 풀이 덜 자라. 예, 그래서 이렇게 탐석을 하면 됩니다. 근데 여기는, 호피석이 안 나와. 이런데 이런 거 보면 색상 좋죠. 이렇게 막대기 하나 갖고 와서 이렇게 제껴 보면 돼요. 우리 친구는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 꽝 친 것 같아. 호피석 찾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. 왜냐면 비가 오면 되는데 비가 안 오고, 가물어 갖고 물이 줄어다 보니까 그 녹조 현상으로 인해서 물때가 너무 많이 끼어요. 그러다 보니까, 예. 왜? 어? 아, 돌 많은 데서 보석을 찾는 거야. 아, 이거 봐, 차도. 어때, 괜찮죠? 어? 짱돌? 야, 짱돌 보는 것도 얼마나 힐링이니? 이런데 확 숲, 뭐. 야, 야, 저 밑에 갔다 왔어? 왜?
다리까지 갔어.
그 더 내려가야지, 거기.
다리가 더.
그래.
또 우리 그때까지 갔는데 아니야?
그래, 거기서 내가 한점 했잖아.
그래.
원래 그 밑에 더 밑에 있지. 내가 못 내려갔잖아. 거기 막 물이 많아갖고. 지금 물이 없어갖고, 거기 탐색하면 나올 거야.
어차피 그쪽으로 가면 이제 돼야지.
내려가잖아, 내려가. 아니, 내려갔다 올라오면 되지.
야, 그거는 힘이 아니다.
가져가서 저기 돌이 이렇게 많은데도 못 찾냐?
어? 하나 찾을 거야. 걱정하지 마. 나는 하나는 무조건 찾아. 어? 오늘 또 뭐야? 뭐 내기지? 밥 내기야? 아, 뻔한 거야? 알았어. 뭐야? 오늘은 또 뭐야? 네가 정해. 어? 어? 장원이야? 그래, 장원. 장원이면 신경 써야 돼, 그냥. 아씨. 어? 장원이면 신경 써야 돼. 아씨. 장원이면. 장원이면, 장원을 한번 하자, 오늘.
아니요, 비가 떨어지고 저 비좀 떨어지지 여기는 왜 비가 안 떨어져?
<laughs> 비가? 하느님이 너 호피석 탐석하라고 안 떨어지는 거야.
비를 떨어지면
아, 비를 떨어져야 잘 보이는 거야? 그거 알았어. 내가 하느님한테 기도할게. 하느님, 저 우리 홍마담한테 비만 쏟아지게 해주세요. 응, 됐어. 이제 좀 있으면 비 쏟아질 거야. 알았지? 아유, 좋다. 나는 찾는다고요. 응? 호피 귀신이 그걸 못 찾겠니? 아, 우리 친구가 요거 금방 또 호피석 한 점 했습니다. 아, 야, 이거는 어차피 내가 못 주스면 너가 장원이야. <laughs> 요것도 우리 친구가 했는데, 어때, 요것도요. 요거는 벌집석이라 그래갖고, 벌집같이 생긴 거. 이건 뭔 돌이야? 이거는 꼭 뭐 과자 같네. 예? 요거는 호박돌 같기는 해. 호박돌 같아요. 아, 요런 돌도 나옵니다. 요것도 이쁘네. 요런 거는 그 여성분들이 요런 거 갖고 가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쁘고 좋습니다. 벌집같이 부자 되시고, 요거 갖다 놓으면. 예, 여기다 놓고 또 쭉 갑시다. 우리 친구 지금, 저기 내려가네. 오잉? 야, 그거 괜찮아? 어? 고기 많네? 고기 많지, 당연히. 건져봐라. 발로 하지 말고.
어유, 왔네.
야, 발로 하니.
이야, 와, 왔어.
와우. <laughs> 야, 이게 장원 같다. 아, 어이, 좋았어. 아, 야, 호피석 하나 봤다. 이야, 메롱. 어때? 이거 호피석 맞아? 어? 아, 야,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야. 어. 야, 나는 여기 놀아야지, 이제. 하나 봤으니까.
야, 조금 보인다. 조금 보여, 조금 보여. 정말 조금 보이네. 아, 요거 하나 갖고 놀아야지. 야, 오늘 요걸로 점심 얻어 먹게 생겼네. 예? 나리꽃. 어때요? 멋있죠? 나리꽃하고. 호피 나리 되겠습니다. 멋있죠? 봐봐, 발 치워. 이렇게 해봐. 거기 있잖아.
이것도 진짜 때깔은 좋네.
<laughs> 너 뭐 하는 거니?
네?
어?
때깔은 좋다, 야.
색깔 좋지? 난 세 개야, 아마. 이렇게 세 개.
너 가져가.
아, 야, 니 하나 들어.
<laughs> 아니, 니 거라며. 니가 들고 가면 되지.
아, 씨. 야, 때깔 진짜 좋다.
응, 때깔은.
야, 이게,
네.
때깔이 세 개, 세 개, 한 개, 두 개. 뒷주머니.
세 개.
예? 제 유튜브 하잖아, 유튜브. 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. 네? 돌, 깡파리 TV라고 치면 나와요. 광파리TV. 예. 저 밑에 다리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왔어요. 그래서 호피석을 하나, 둘, 셋, 네 점 찍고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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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벌집석 찍고, 여기, 여기 갖다 놨어. 일단 모아놨어. 장원을 여기서 해야 점심을, 얻어먹든지 사든지 합니다. 일로 와. 이거 네 장원 뽑아봐. 아니, 니가 뽑아, 일단. 여기 지금 1부 마지막이니까.
여기 하면 마지막이야.
그럼 빨리 끝내야지. 야, 여기서 장원. 자, 점심 내기니까 이건 장원 점심.
아이고. 기가 차라, 기가 차. 아우, 따고. 이게 때깔면에서는 잘 나왔는데,
응.
그지? 때깔면은.
얻은 거 빨리 들어 올려, 빨리빨리. 어?
이게 전체가 좀 잘 먹었네. 생이 좀 나왔네, 이게.
응. 얻은 게 그 장원이야? 그거 누가 탐색했죠? 어?
아이고, 강떡이가요. 자.
강떡이, 야, 강팔이지, 씨, 강떡이냐, 씨. 자, 오늘 그러면 내가, 승리했습니다. 우리 친구 거는 <laughs> 이건데, 야, 나는 네가 있지. 야, 이거 들어올 줄 알았는데, <laughs> 그래도 양심적이다. 어? <laughs> 나는 이거 들어올리고 네가 이겼다 우길 줄 알았어. 역시 친구야. 역시 저를 승리로 줍니다. 예? 아, 그래서 오늘은 또 가서 뭐 점심은 너무 늦었고 저녁을 먹겠습니다. 저녁은 좀 비싼 거 먹으면 또 틀 테니까, 뭐 해장국을 먹든 뭐 순대국밥을 먹든 저 쭈꾸미를 먹든 멋있게 먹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돌 보시고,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깡파랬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정말 물에 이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좋네. 야, 이거 다 이렇게 놓고 가겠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거 이쁘죠?
기다려, 기다려.
어? 뭐 기다려? 어? 탐색했어? 뭐 끝났는데 뭘 씨 또 뭐야? 어?
일단 기다려.
뭐? 봐봐.
일단 기다려.
오, 예. <laughs> 근데 이거 장어는 아니다, 이거는. 어? 그러니까 이거 또 놓고. 자, 그러면 진짜로 오늘은, 예, 뭐, 또 있어? 또 있어? 없대. 아, 지금 1부 영상을 찍고 2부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또, 예, 위로 왔는데, 우리 친구가 저기서, 아, 강파라 그래, 강파리. 그럼 빨리 가봐야 돼. 제가 강파리라고 부르면, 나왔어? 어우. <laughs> 아이씨, 1부 이겼으니 다행이지. 어휴, 제 저 손들음은 정말 좋은 거 주셨어요. 아, 아니, 저기서 나와? 와, 빨리 가봐야 돼. 쭉 가보자. 역시. 그니까, 있어? 어휴, 그래, 알았어. 어, 그래? 사이즈 좋아? 어, 봐봐.
아, 이거 민서봐서 이거잖아, 이거. 이거잖아, 이거.
이야, 뭐야.
이거 봐라, 이거. 응? 이거잖아, 그지? 이거 말하는 게 이거잖아.
야, 이거 씨, 내가 밥을 사야 되겠다.
이거 봐, 이거. 이거 사이 당연히.
어, 씨, 전반전 내가 이긴, 임마, 이거 후반전에 후반전 다시 하는 거야, 임마.
<laughs> 야, 이거 봐라, 때깔 봐라.
야, 야.
야, 이거 뭐? 이 정도면? 야, 이게 비가 와서
오, 비가 와서 그런 거야.
벗겨졌나?
야, 야.
와, 이거 봐라, 야. 응?
잘 나왔다.
아, 이거 봐. 때깔 크다. 이거 봐, 이거 봐.
뭐야, 뭐, 어,
어휴, 이거 봐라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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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야, 오, 오, 이야, 야, 그 큰 게 나오는 거야.
<laughs> 야, 이런 게 나온다, 이렇게. 야, 이거 봐. 야, 야, 이 정도는, 야, 나 이런 거, 야, 이렇게 진짜, 이거 봐, 와.
야, 와, 잘 먹었다, 잘 먹었어. 이렇게 눕혀봐.
야, 이거 봐, 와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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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놔봐. 어우, 이 정도, 바위경 잘 나왔다.
야, 이거 뭐?
바위경. 이 정도면, 씨, 어우, 어우, 사이즈 크다, 진짜 크다.
와, 이거 뭐? 야, 이 사이즈 크다, 이거. 이거 봐, 와.
이거 장어, 장원. <laughs> 야, 야, 나온다, 나와. 때깔 봐, 때깔. 아니, 때깔 보여줄게. 이게 호랑이 무늬입니다. 호랑이 무늬. 이게 지금 그 물때가 끼어서 시커먼데, 이거 싹 뺏기면, 요 황색도 나고, 아주 좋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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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?
와, 이거 배고피도 나고, 바닥이 딱 나가고, 바닥도 잘 나왔네.
와.
이 원래 돌은, 어? 바닥이 잘 나와야 돼.
이거 봐, 완전히 이거는 색깔 봐라. 야, 완전.
이거 완전 바위산, 여기 소나무산이고, 와, 잘 나왔다.
아니, 이거 완전 호랑이 색깔이네, 호랑이. 이거?
이 정도 이렇게 놔야 되고. 야, 이거 뭐야? 어?
특이하네.
아니 옛날에 여기 우리 여기 갔었는데.
특이해. 그러니까, 야, 저기도 원래 날아가서. 야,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, 씨. <laughs> 야, 오래간만에, 어? 좋은 거 본다. 오래간만에 좋은 거 봐. 이 정도면 좋은 거야.
아니 이천에서 이런 게 나오다.
야, 죽인다, 죽여.
이거
그 친구가 탐색하는 거 제가 열심히 지금 닦고 있습니다. 지금 한 30분째, 솔로 문지르고 있어요. 이끼를 다 빼야 되기 때문에. 근데, 힘들어요. 왜 그러냐면, 이게 보통 일이 아니야. 왜냐면 오늘 그 영상을 잡아왔기 때문에 다시 올려야 되니까 제가 또 열심히 또 손님 왔네. 손님 왔으니까 또 손님 받고 또 영상 찍겠습니다. 어때요? 멋있죠? 이거는 뭐 설명이 뭐 크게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이 경안천에서 이렇게 수마가 잘 된 게, 이렇게 잘 썩은 게 나온 게 힘들어. 보기 힘든 거예요. 이것도 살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거기가 물때가 너무 많이 끼어갖고 탐석하기 진짜 힘들었는데, 그래도 친구랑 같이, 응? 일요일날 제가 전화해서 탐석 가자 하니까 또 흔쾌히 허락해줘서 같이 김밥 한 줄씩 먹으며 가면서 또 즐거운 마음으로 강에 갔어요. 강에 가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우리 친구가 또 막판에 <laughs> 끝나고 올라가다가 차인대로 올라가다가 하나 발견한 겁니다. 어때요? 뒤쪽도 좋아요. 색깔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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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죠. 색깔. 이런 거 진짜 찾기 힘들어. 그리고 이런 맛에 탐석하러 다닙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이쪽도 시커먼 완전히 이렇게 흙 한쪽 이쪽 벽면은 완전 흙이에요. 흙. 아주 또 이쪽하고 이쪽하고 또 아주 모양이 완전히 딴판이야. 배경으로 보아도 되고 뭐 이렇게 이게 그 뭐야 수마도 잘 돼 있어. 이 정도면 잘 썼고, 보기 드뭅니다. 이렇게 잘 먹은 거는. 자, 오늘 또 이거 보시고 좋은 꿈 꾸시고, 자, 구독과 좋아요 좀 팍팍 눌러주세요. 그래야 또 그 힘을 받아서 더 재미있고 더 유쾌하게 방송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깡파랬습니다. 감사합니다.